안녕하세요. 김광식입니다. 오늘 바둑은 맥심 커피배 결승 제2국입니다. 신진서 구단의 흑번이고요. 제1국은 신진서 구단이 역전 반집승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1대 0으로 앞서 있는 상황이고요. 이동훈 구단이 신진서 구단한테 현재 9연패 중, 그렇기 때문에 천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바둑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감상해 보시죠. 일단은 이제 신진서 구단이 첫 판을 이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또 천적 관계이기도 하고 좀 편안하게 둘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해볼 수 있는데요. 바로 어제 일본에서 개최된 대회에서 충격에 어떻게 보면 2연패를 하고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사실은 좀 편안하지 않은 마음에서 대국을 두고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단 자상기는 요즘에 많이 나오는 3-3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동훈 구단도 보시면 뭔가 집은 좀 상대한테 주더라도 조금 두텁게 좀 짜서 뭔가 길게 가겠다, 이런 느낌의 좀 포석이고요. 일단은 그래도 신진서 구단이 실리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마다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왔는데요. 여기서는 둘 수 있는 수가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뛴다든지, 이런 것도 보통의 진행이고요. 그렇지만 이제 신진서 프로는 세 칸을 갔어요. 굉장히 감각적으로 좋은 수라고 보여집니다. 백도 당연히 이제 이쪽을 만약에 받고 있으면 뛰는 게 너무 좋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쪽을 붙였고요. 이쪽은 이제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붙이는 거는 예상할 수 있고 이쪽으로 전개해 나가겠다. 왜 그러냐면은 이제 좌상기 쪽은 흑이 실리를 차지했기 때문에 이 세력만 견제하면 바둑이 나쁘지 않고 집으로 많이 좀 앞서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진행됐고요. 이제 우변을 차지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 포석이 끝났는데요. 잘 어울린 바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모양의 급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고 날일자를 갔는데 여기가 사실상 이 바둑의 최초의 전투이자 승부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바둑이 사실상 전투가 여기서 한 번 있었고요. 거의 사실상 마지막 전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를 붙여갔는데요. 일단은 이제 뭐 끊으면 뭐 같이 끊어서 만약에 잡으면 이쪽을 단수 쳐서 이 두 점을 제압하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도 당연히 이렇게는 안 뒀어요. 실전은 이렇게 뒤로 막고 이렇게 막았는데요. 요게 어떻게 보면은 이 바둑의 패착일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원래 이제 정확하게는 이쪽을 치받고 여기를 끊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뒀으면 쉽게 생각하시면 이제 이 두 점과 이 한 점이 위험하거든요. 쉽게 이쪽을 늘면 당연히 이제 축으로 이 바둑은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는 못하고요. 뭐 이쪽을 만약에 그래서 살린다 그러면 이 한 점을 먹게 됩니다. 백도 한 점을 잡았지만 흑이 이 한 점을 잡으면서 사실상 백진을 다 깨면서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흑이 만족입니다. 요거는 흑의 우세라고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백도 여기서 잘 생각을 해가지고 최선의 수는 뭐냐, 여기를 끊어 놓고 이렇게 미는 수가 일단 최선의 수입니다. 그렇다면은 아까 단수 쳐서 축으로 몰았는데요. 이 축은 지금 당연히 이게 단수기 때문에 축이 안 되죠. 당연히 흑도 축으로 몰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흑도 여기를 젖히고 백은 이렇게 도망가고 흑도 단수를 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백도 여기를 늘고요. 그리고 이제 흑이 한 점을 잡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을 뒀을 때 일견 흑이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요. 그러나 여기 막는 수가 굉장히 안형이 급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막아가지고 이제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여기를 하나 붙이고요. 이렇게 이어가지고 바깥으로 탈출하면은 이 싸움은 당연히 여기 한 점을 빵 때렸기 때문에 흑이 좋은 싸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백이 이쪽을 안 가고 이런 식으로 찌르게 된다. 이렇게 하면은 실전하고 비슷하게 일단 여기를 하나 붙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먹을 때 뭐 요걸 하나 해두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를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온다 그러면 여기를 하나 붙여놓고 이어가지고 이 싸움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한 점을 때렸기 때문에 이 싸움은 백이 불리한 싸움입니다. 흑이 마다할 이유가 없는 싸움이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면 이 싸움은 흑이 좋은 싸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백이 이쪽을 이런 식으로 끊는다든지 이쪽을 끊는다든지 한다면 이 정도로 둬가지고 이게 사실상 타개가 됐어요. 왜 그러냐면 밑 아래쪽 안형이 있고요. 이쪽에 한 집이 나는 게 있습니다. 이쪽에 흑이 두면은 만약에 이제 흑이 두면은 이렇게 두면은 한 집이 나죠. 그래서 사실상 타개가 됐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 한 점을 빵 때렸기 때문에 흑이 굉장히 잘 산 형태가 돼가지고 이렇게 됐으면 흑이 계속 조금 우위에 있던 바둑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번 보시면 인공지능인데요. 이 형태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확률이 지금 백이 25%가 안 넘어요. 굉장히 흑이 우세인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뭔가 이렇게 뒀으면 이 한 점을 빵 때리면서 좌변도 타개를 했으면 흑이 좀 우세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실전은 그렇게 진행이 안 됐죠. 실전은 그렇게 진행이 안 됐고요. 실전은 여길 붙였을 때, 치받고 끊지 않고, 치받고 끊었으면 흑이 아마도 우세했던 바둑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전은 이쪽으로 뒤로 갔는데요. 여기서 이제 신진서 프로의 생각은 뭐냐면 이쪽을 끊으면 느는 게 하나 선수거든요. 그리고 똑같이 이쪽을 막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되면 요거는 형태가 여기 거의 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형태상으로 잘 죽는 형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은 이쪽으로 오면 이제 치고 나갔을 때 이 싸움은 이런 식으로 갔을 때 내가 좋은 싸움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동훈 프로도 이쪽을 젖혔습니다. 끊지 않고요. 그래서 여기를 지켜가지고 여기는 별 맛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어떻게 보면은 이동훈 구단의 좋은 수가 나옵니다. 하나 들여다보고요. 여기를 쉽게 이으면 이렇게 해서 끊깁니다. 그래서 곤란하고요. 그래서 이제 찔렀는데요. 여기에서 이 끼운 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쉽게 여기를 끊게 되면 나가고요. 단수를 칠 때 있고요. 단수를 칠 때 이어서 이 양단수가 걸립니다. 그래서 이 바둑 이렇게 되면은 바둑이 끝나겠죠. 그래서 여기를 끊지 못했고요. 뒤로 맞고 이었는데 일단은 끊는 건 없어 보여요. 여기 보시면 끊으면 일단 이렇게 먹어서 끊어도 이어서 먼저 한 점이 잡히면 두 점이 잡히면 별로 안 좋겠죠. 이런 식으로 따내고 이제 두면은 먼저 잡혔기 때문에 별로 안 좋은데 여기서 이쪽을 끊지 않고 이쪽을 끊는 게 굉장히 좋은 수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끊어서는 흑이 좀 곤란한 상황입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쉽게 여기를 잡으면 그때 비로소 끊어가지고 이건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도 이제 타개를 했어요. 타개를 하려고 지금 머리를 쓰면서 결국은 타개를 했습니다. 결국은 타개를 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타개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여기를 백이 두면 젖히고요. 백이 이쪽을 두면 이렇게 해서 타개는 분명히 했습니다. 타개는 했는데요. 보시면 좀 다른 점이 이 백이 굉장히 두터워졌어요. 이쪽 벽이 생겼죠. 그래서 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진행을 했는데요. 이때 보시면 굉장히 백이 두텁기 때문에 보시면 거꾸로 아까는 백이 25%가 안 넘었는데요. 현재는 흑이 승률이 25%가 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완연히 백의 우세인 국면이 됐고요. 이렇게 해서 이동훈 구단이 일단 승기를 잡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흑도 이제 뭔가 좀 전단을 구하려고 여기가 이제 마지막 승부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붙여가지고 흑이 마지막으로 싸움을 걸어갑니다. 이제 이 바둑의 마지막 승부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백도 끊었고요. 흑도 끊어가지고 일단 축이 안 됩니다. 축은 나가가지고 여기 돌이 있기 때문에 축은 안 되고요. 예. 그래서 백도 이렇게 늘어가지고 뒀고요. 흑도 늘어서 싸움이 됐는데 일견 이 싸움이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요. 여기서 이동훈 구단이 둔 날일자, 이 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쉽게 어떤 거냐면 맛보기성이에요. 이쪽이랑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고요. 실전처럼 여길 두면은 이제 이쪽을 붙여가지고 타개해가지고, 예. 맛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냐, 요거는 한번 설명해 드리면 백이 이렇게 날일자로 옵니다. 흑도 뭔가 이런 식으로 살려야 되는데요. 붙이는 수가 좋고요. 이렇게 먹을 때 단수를 치고요. 잡을 때 가볍게 젖히고 단수 치고 이렇게 날일자를 갑니다. 결국은 이 흑, 우변의 흑이 못 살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뭐 끊기지만 않게 이런 식으로 둡니다. 이렇게 되면 뭐냐면 이쪽으로 오게 되면 이쪽이 붙여가지고 죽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흑도 이쪽을 붙여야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살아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요거는 굉장히 흑이 곤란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바둑이 아마도 뭐 몇 수 안 가서 끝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는 신진서 구단도 못 뒀고요. 예. 여기서 이제 이쪽을 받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붙이면서 이 아래쪽, 예, 우하귀 쪽을 집을 뺏으면서 백집이 되면서 이 바둑은 거의 백의 승리로. 보시면 지금 우하귀가 굉장히 흑집이었는데 백집으로 변하면서 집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돌을 공격해 가지고 꽤 큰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근데 이렇게 뒀을 때 꽤 큰 집이 나기가 굉장히 뭐 쉬운 모양이 아니죠. 예. 백은 보시면 여기를 하나, 예, 여기 귀를 뭔가 좀 활용을 했고요. 그리고 하나 붙여놓고 백은 이거를 다 살릴 필요가 없죠. 가볍게 이 정도 와가지고 쉽게 흑이 요 세 점을 잡으면 이런 식으로 그냥 가볍게 둬가지고 이거는 덤이 굉장히 좀 부담되는 국면, 덤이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흑도 이렇게 못 잡고요. 이렇게 잡으면 대충 거의 아무데나 둬도, 아무데나 둬도 덤이 안 나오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도 좀 버텼다고 해야 되나요? 좀 버텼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타개가 됐거든요. 이런 식으로 타개가 되면서 사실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하 쪽 귀를 백이 차지하면서 집으로 굉장히 많이 벌었고요. 그리고 이 두 점도 타개가 되면서 이 바둑은 이렇게 이동훈 구단이 승기를 잡아서 이대로 결국 마무리를 했습니다. 한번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거의 7대3, 거의 7대3인데 바둑이 거의 진행이 많이 돼가지고 이 정도 되면은 역전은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이후로도 약간 신진서 구단이 추격을 했으나 이제 마지막에는 한 집 반으로 이제 차이가 좀 좁혀지긴 했는데요. 이동훈 구단이 좀 안전하게 마무리하면서 이 제2국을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그러면서 대신진서 전적 9연패를 끊는 바둑이 됐고요. 그리고 결승 3번기를 원점으로 돌렸죠. 1대1 상황으로 만들어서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최종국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 어떻게 보면은 신진서 구단은 어제 조금 2연패를 당하면서 심리적으로 조금 좀 흔들렸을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좀 슬럼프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이제 1대 0으로 앞서고 있었지만 심리적으로는 좀 불편한 상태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동훈 구단은 굉장히 바둑을 잘 뒀어요. 이 판은 거의 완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1대1을 만들면서 맥심 커피배 결승 3번기 최종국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바둑은 이동훈 구단이 굉장히 잘 둬가지고요. 일단 박수를 보내고요. 오늘 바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